로마서 삼 장 오 절에서 팔 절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불의가 하나님의 의를 드러나게 하면 무슨 말 하리요? 내가 사람이 말하는 대로 말하노니 진노를 내리시는 하나님이 불의하시냐? 결코 그렇지 아니하리라. 만일 그러하면 하나님께서 어찌 세상을 심판하리요? 그러나 나의 거짓말로 하나님의 참되심이 더 풍성하여 그의 영광이 되었다면 어찌 내가 죄인처럼 심판을 받으리요? 또 그러면 선을 이루기 위하여 악을 행하자 하지 않겠느냐? 어떤 이들이 이렇게 비방하여 우리가 이런 말을 한다고 하니 그들은 정죄를 받는 것이 마땅하니라. 아멘. 저희가 살아가는 세상에 어, 많은 사람들이 서로 다른 생각을 가지고 다른 가치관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특히 저희가 교회 안에서도 여러 가지 신앙의 색깔이 있고요. 또 저희에게서 성경에 대해서 이해하는 것도 또 하나님 주신 은혜가 서로 다르기 때문에 다른 현장에서 다르게 이해하기도 하지만 오늘 말씀은요, 사람들이 자기의 삶을 변명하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쓰기도 합니다. 어떤 사람이 이렇게 얘기한다고 합니다. 초대교회에 있었던 많은 이상한 그리스 로마 철학이 교회 안에 들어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그 공격하기도 하고 또 바르게 복음 전하는 사람들을 대적하기도 하고, 그래서 복음의 흐름 속에 있지 않고 주변의 다른 것을 가지고 교회를 공격하는 사단의 도구가 되기도 했습니다. 사람들 중에 우리가 불의할수록 하나님의 점점 의가 드러나는 거 아니냐 이러면서 불의한 자기의 모습을 변명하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의 불의함이 하나님의 의를 드러내는 좋은 일이 되는데, 그럼 불의한 자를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 게 안 맞지 않겠냐. 어찌 하나님께서 세상을 심판하겠습니까? 세상이 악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선하심이 드러난다면 그럼 세상이 더욱더 악할수록 하나님이 더욱더 선함이 나타나지 않겠느냐. 일반적인 이해는 맞지 않습니까? 어두움이 짙을수록 더욱 빛이 밝게 비치고 어두움이 짙을수록 더욱 그 빛의 가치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런 이론을 자기의 삶을 변명하는데 쓰기도 하고, 또 복음 전하는 사람들이 어두움 가운데 빛이 비쳤다 하니까 복음을 전하는 것을 방해하면서 유대인들이나 또 율법주의자나 종교생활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우리가 하는 거짓말, 우리가 하는 악한 행동이 하나님의 참되심을 더욱 풍성하게 하고 그에게 영광이 되게 하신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선을 나타내기 위해서 우리가 악을 행하자, 이렇게 가르친다고 복음 전하는 자들을 공격하는 겁니다. 오늘도 저희 주변에서요, 이런 얘기들 많이 듣습니다. 야, 저 사람은 율법 폐기론자다. 그리고 저 사람들은 복음을 강조하면서 모든 삶을 부정하고 있다. 복음을 강조하면서 회개를 강조하지 않는다. 복음을 강조하면서 자기가 하고 싶은 자기 욕심을 이룬다. 우리에게 이런 부분이 이렇게 저렇게 연약한 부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저희의 싸움은 맞고 틀리는 싸움이 아닙니다. 사람의 갈등이 생길 때 사람들은 주로 맞고 틀리는 싸움을 합니다. 내일 주일 말씀에서 저희가 함께 볼 텐데요. 사람들은 무엇을 얘기를 들어도 맞고 틀리는 것으로 정하고 내가 한 부분에 속해서 거기서 싸우고 있습니다. 그 안에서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하나님의 중요한 계획들을 보지 못하고 어느 한편에 내 판단에는 이게 맞고 내 판단에는 저게 맞고 서로 그게 부딪혀서요, 싸워서 결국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것을 방해하는 사단에게 도구로 쓰임받게 되어 있습니다. 율법을 갖고 바르게 사는 사람들은 자기의 삶이 바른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 받은 곳 안에서 살 수 있는 힘을 얻었다는 것이 아니라 율법으로 살지 못하는 자들을 정죄하고 있고요. 복음의 자유함을 얻은 사람들은 복음 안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힘으로 복음을 전하는 게 아니라 반대로 율법주의자들을 또 정죄하는 데에서 서로 싸움이 붙여지고 종교생활하는 사람을 정죄하는 데서 싸움이 붙어지고 있습니다. 복음은 무엇입니까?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오신 것은 죄와 저주와 실패, 율법과 종교에 있던 우리를 건져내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우리 주변에 정말 틀린 생각을 가지고 또 잘못된 가치관에 잡혀서 또 잘못된 우상을 숭배하고 있고 잘못된 인생 목표를 갖고 있는 사람들에게 그리스도께서 찾아오셔서 우리의 묶여 있었던 운명과 저주와 사망에서 우리를 건져내시기로 작정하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떠난 불신앙 가운데 태어나서 불신앙 가운데 살다가 불신앙의 결과로 사단이 들어갈 지옥에 따라갈 운명 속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래서 각자 내 주장이 맞다고 생각하고 내가 원하는 것을 하고 싶어하고 나를 드러낼 수 있는 인생의 목표를 가지고서 살고 있습니다. 그런 저희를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기시고 여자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다. 그리스도 예수로 말미암아 하나님은 우리를 창세기 삼 장과 창세기 육 장의 재앙과 창세기 십일 장의 틀린 노예 생활에서 틀린 목표에서 우리를 건져내시기로 작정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불의함이 하나님의 의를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이미 우리는 희망 없는 창세기 삼 장 가운데 있었는데 하나님께서 일방적인 은혜로 우리를 구원하셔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또 이 복음을 증거하는 전도자로 다시 파송하셨습니다. 오늘 아침에 저희가 싸워야 될 싸움이 따로 있습니다. 저희가 싸워야 될 싸움은 율법과의 싸움이 아니고요. 저희가 싸워야 될 싸움은 종교와의 싸움이 아니고 저희가 싸워야 될 싸움은 세상 문화와의 싸움이 아닙니다. 저희가 싸워야 될 싸움은 이 세상을 붙잡고 있는 사단과의 영적 싸움입니다. 그리고 그 아래 모르고서 노예 생활하고 있는 사람들을 건져내는 살리는 싸움입니다. 누가 우리가 전한 복음을 듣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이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요. 우리가 전하는 이 복음을, 우리가 얻은 이 구원의 말씀을 우리가 전할 때 저 수많은 사람들 중에 누가 듣겠습니까? 그런데 영생 주시기로 작정된 자들은 다 믿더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귀한 축복의 자리에 부르시고 아름다운 복음 전하는 전도자로 저희를 세우셨습니다. 그리고 이 복음을 위하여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 쓰임받고 있고 하나님께서 복음 때문에 우리의 삶의 모든 부분에 함께 하시고 응답하시고 역사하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구원의 축복을 누리고 우리도 과거에 저 자리에 있었는데 우리를 구원하셔서 지금 이제는 종교에 빠져 있는 사람, 율법에 빠져 있는 사람, 돈에 묶여 있는 사람, 병든 사람, 잘못된 가치관, 잘못된 신념으로 살고 있는 사람들에게 참 생명 전가하는 전도자의 축복, 그 잘못된 자리에서 그들을 건져내는 생명 살리는 전도자의 축복으로 저희를 인도하시는 줄 믿습니다. 또 우리 후대들에게 어릴 때부터 잘못된 자리로 가지 않고 복음 안에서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렘넌트가 되도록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귀한 사명을 맡기셨습니다. 오늘 아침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생명의 복음을 누리는 귀한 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가 틀린 자리에 있지 않고 생명의 자리에 있게 하시면서 우리를 보내셔서 틀린 자리에 있는 자들에게 복음의 자리로 올 수 있도록 돕는 전도자의 축복, 모델의 축복을 주셨습니다. 하나님, 먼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풍성한 힘을 누리고 생명을 누리는 복된 아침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나의 삶의 모든 분야에 함께 하심을 세상에 보게 하시고 하나님이 치유하시고 회복하심으로 틀린 자리에 있었던 사람들이 우리를 보고 주님 앞으로 나올 수 있도록 주님께서 우리의 모든 삶이 아름답게 하옵소서. 승리의 날 되는 복된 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인도하시되 어둠 속에서 빛으로 인도하시고 죄악 가운데서 하나님의 의로 인도하셔서 오늘 그리스도의 빛으로 하나님의 의로 우리를 다시 무장시켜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건져내신 이 복음의 비밀을 가지고 아직도 틀린 자리에 있는 자들에게 생명의 빛을 비추게 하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증거하게 하시며 우리를 실패시킨 창세기 삼 장의 사단의 저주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완전히 결박되어지고 하나님의 나라에 임하는 승리의 발걸음 되게 하옵소서. 오늘 만나는 모든 만남 통해서 생명의 복음의 빛이 비춰지게 하시고 하나님의 나라 이루어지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응답과 증거를 가지고 세상을 살리는, 사람을 살리는 전도자의 축복 누리게 하옵소서. 우리의 모든 발걸음을 아름답게 하시고 우리의 모든 시간을 하나님 주시는 하나님의 나라로 회복시켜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